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맨유 대 팰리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유는 노팅엄과의 리그컵 준결승 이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로테이션을 돌릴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주전 선수들 대부분을 선발로 출전시켰는데 노팅엄에게 일말의 기회를 주지 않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일단 후반 십칠 분이 되자 선수들을 대거 교체하는 등 서로서로 로테이션이 조기에 일어나기는 했습니다. 약 이 주 전 리그에서 일 대 일로 비겼기 때문에 복수전의 의미도 있습니다. 다만 해당 경기에서도 강한 공세를 통해 팰리스를 밀어 붙이는 모습이었지만 래시포드의 결정력 난조로 인해 승점 세 점을 놓친 경기였기 때문에 경기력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주전 멤버들이 모두 주중 경기를 소화한 상황이라 체력적인 부담으로 인해 집중력에서 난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에릭센의 시즌 아웃 부상이 매우 치명적이죠. 지난 경기에서 브루노를 삼선으로 배치시켰지만 전반전 내내 볼이 잘 돌지 않으면서 답답한 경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일단 자비처가 데뷔전을 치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시즌 폼은 너무 좋지 못했던 데다 올 시즌에도 기회를 거의 받지 못한 선수라 경기 감각에 대한 의문은 가져야 할 것입니다. 팰리스는 승리를 얻어내지 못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두 경기에서 맨유, 뉴캐슬을 상대로 이무를 거두는 등 자신들만의 저력을 잘 보여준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팰리스는 두 경기에서 점유율에서 밀렸지만 뉴캐슬전에서 점유율을 포기하고 수비적으로 나서자 뉴캐슬의 공격진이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에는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맨유가 에릭센의 부상으로 인해 중원에서 공격 전개가 잘 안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라인을 내리고 박스 안으로의 공 투입만 차단한다면 수비에서는 의외의 성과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 전술을 쓰기 위해서는 공격력을 포기해야 할 것. 애초에 지난 경기도 승점 한 점을 노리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에는 충분했고 자하가 부상 소식이 있어 빠른 역습에 천병도 부재한 상황입니다. 맨유전에서도 구십 분에 넣었던 프리킥 골이 아니었더라면 무득점에 그치고 패배에 쓴 잔을 들이켰을 것. 맨유의 삼선 이하 라인의 안정감을 오픈 플레이에서 공략하기에는 만만치 않습니다. 맨유가 팰리스전에서 경기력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맨유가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에릭센의 이탈로 인해 중원에서 지난 경기 공이 잘 돌지 않는 양상을 보여주었고 팰리스도 뉴캐슬전에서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에 들어서자 무실점 경기를 치를 수 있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울버햄튼 대 리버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울브스는 최근 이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물론 상대가 리버풀, 맨시티라 참작의 여지는 있고 현재 강등권을 탈출한 상황이라 일차적인 리그에서의 목표는 이루었죠. 관건은 이 상황이 쭉 이어지면서 잔류를 확정짓는 것. 지난 경기에서도 사십 분 동안은 맨시티의 공세를 잘 막아내는 등 수비적으로 상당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로페테기 감독은 황희찬과 포덴세에게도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요구하면서 전임 감독인 제시 마츠보다 조금 더 후방 지향적인 경기로 풀어나가고 있고 효과가 어느 정도는 있던 편이었습니다. 리버풀과의 에프에이컵 일 차전에서도 이 방식으로 무승부를 만드는 등 리버풀과도 어느 정도 대등한 승부를 만들어 본 바 있습니다. 게데스가 벤피카로 이적하면서 depth도 하나 줄어든 상황이고 쿠냐도 압박과 역습에서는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이나 골을 결정짓는 데는 기복이 다소 있는 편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양 윙어들이 아직도 오버래핑을 고집하는 리버풀 풀백들을 공략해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비에 투자하는 시간이 긴 편입니다. 리버풀은 브라이튼에게 일 대 이로 졌습니다. 상대 유망주인 퍼거슨을 거친 태클로 부상 입히는 등 결과와 매너 모두에서 패배했던 경기, 마지막 리그 경기였던 첼시전에서도 영 대 영으로 무기력하게 비기면서 경기력 반등이 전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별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고 중원에서의 에너지 레벨이 늘 딸려 기동성을 보완해줄 수 있는 자원이 절실했는데도 투자를 하지 않는 모습이죠. 물론 엘리엇 같은 경우 지난 경기에서 일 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기본적으로 민첩한 스타일이 아니라 클롭 감독이 추구하는 스타일에는 맞지 않습니다. 기동력을 바탕으로 역습을 이어나가는 팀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중원에서 볼이 돌지 않기 때문에 측면에 의존해야 하는 상태 때문에 아놀드와 로버트슨은 공격 지원을 위해 꾸준히 오버래핑을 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 두 선수도 전성기 시절보다는 폼이 떨어진 상태, 지난 경기에서 미토마에게 아놀드가 탈탈 털리는 모습은 리버풀의 사이클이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상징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리버풀은 이제 중원에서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역량을 잃었다고 보는 편이 낫고 울브스도 수비는 안정화되었지만 공격은 힘을 거의 잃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리버풀이 경기 주도권은 잡겠지만 울브스의 수비벽을 쉽게 돌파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뉴캐슬 대 웨스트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캐슬은 사우스햄튼을 이 대 일로 잡아냈습니다. 중원의 핵 기마랑이스가 팔십이 분에 퇴장당하면서 경기 막바지에는 다소 위기가 찾아왔으나 단단한 수비를 바탕으로 스코어를 잘 지켜낸 것이 고무적이었습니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 반가웠던 점은 오랜만에 멀티 득점이 나왔다는 점, 상대가 최근 십 백을 잘 뚫지 못하는 뉴캐슬의 약점을 이용하려는 듯 중앙을 틀어막는 전술을 사용했음에도 전반에만 이 골을 퍼부으면서 경기를 금방 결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사우스햄튼의 박스 안 수비는 부실한 상황이라 몇 경기 정도는 더 지켜보아야 하는 것이 사실. 그래도 수비가 강하기에 쉽게 무너지는 양상은 아닙니다. 상대가 빌드업을 할 때는 강하게 압박에 들어가면서 전개를 무력화시키는데 상대가 역습을 하려 해도 빌드업의 시발점이 막히다 보니 효과적으로 수비가 이뤄지고 있는 상태죠. 웨스트햄에게 롱볼을 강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면 안토니오 정도만 견제한다면 최소 실점팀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웨스트햄은 이 연승을 기록 중, 물론 하부리그 팀인 더비와 분위기가 완전히 최악으로 치달았던 에버튼이 상대였기 때문에 급한 불을 껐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습니다. 올 시즌 상당한 공격 난조에 시달리고 있는 상태, 이유는 풀백들의 전반적인 기량 저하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쿠팔과 크레스웰이 모두 지난 시즌의 폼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어 풀백들의 역할이 중요한 웨스트햄의 공격이 거의 풀리지 않는 단계까지 이르렀죠. 그나마 보웬이 활동하는 역습은 꽤 쓸만한 수준이고 레프트백을 에메르송으로 바꾸는 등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앞서 언급했던 뉴캐슬의 압박을 잘 대처할 수 있을지는 의문. 최근에는 삼백을 가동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과가 상당히 좋았는데 최근 오 경기에서 승리한 삼 경기에서는 모두 삼백을 가동했었고 해당 삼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기록한 바 있었습니다. 뉴캐슬이 최근에는 알미론 등의 부진으로 라인을 아래로 내린 팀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삼백을 가동하면서 안정적인 수비벽을 구축했는데 최근 뉴캐슬은 라인을 아래로 내리는 팀에게는 상당히 약했던 모습을 보인 바 있었습니다. 웨스트햄도 뉴캐슬의 압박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음을 고려한다면 뉴캐슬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겠지만 근소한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